조계종 승려복지회가 종단의 핵심 사업인 승려복지제도의 발전에 기여한 제십구 교구본사 화엄사와 후원활동 우수자들에게 표창을 수여하고 치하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승려복지회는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 사 층 접견실에서 승려복지 활성화에 앞장서온 제십구 교구본사 구례 화엄사와 승려복지회에 일억 원 이상을 기부해 승려복지기금 확충에 도움을 준 대전 광제사 주지 범우스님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이와 함께 사용배 승려복지회 자원봉사팀장과 전미순 화계사 종무실장에게도 승보공양 후원 홍보 활동에 앞장선 공로로 각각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지금까지 근무해 왔거든요. 그래서 가두에서 캠페인도 해, 몇 년도 했고, 그다음에 이제 환자 아프신 스님들 뵙고 치료하는 것도 받고, 근데 이제 좀 더 공양, 그 스님 공양에 대해, 승보공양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신도들이 좀 신경을 써, 써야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